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시 처인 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김성자입니다. 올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은데 어느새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 마지막 주입니다. 행복하고 건강하게 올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YIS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용인 소식 세 가지와 복지관 소식 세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 특례시는 미세먼지의 발생을 줄여 깨끗한 대기 환경을 만들기 위한 제사 차 미세먼지 계절관리제 세부 계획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미세먼지 계절관리제는 고농도 미세먼지가 발생하는 겨울부터 이듬해 봄까지 평소보다 강력하게 미세먼지 배출 저감 대책을 추진하는 제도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 특례시는 시민들에게 더욱 편리한 차량 등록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민원실에 신고서 작성 샘플을 비치했다고 합니다. 쉽게 서류를 작성해 차량 등록을 할 수 있도록 도우려는 것인데요. 보관집 뒷면에는 의무보험 가입, 정기검사, 기간 준수, 과태료 부과 기준, 구조변경 승인 등 자동차 소유자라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유용한 정보도 안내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의 이천이십이 년 도로 정비평가에서 용인 특례시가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도지사 표창과 함께 사천만 원의 지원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번 평가에서 여름철 집중호우에 대비해 배수로와 측구, 도수로 퇴적토 제거, 교량 배수 등 도로 침수를 예방하기 위해 노력한 점에서 인정받았는데요. 시 관계자는 도로 포장과 구조물 보수 등 지속적인 점검 및 관리를 통해 운전자와 보행자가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는 도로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문화예술 교육 지원 사업인 어르신 사진 작품 전시를 실시하였습니다. 어르신들의 마음과 손길이 담긴 작품들이 전시되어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배움에 대한 열정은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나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께서 다양한 여가 활동으로 삶의 질 영위와 생활 속 활기를 얻으시고 사진을 관람하시는 분들 또한 작품을 보면서 힐링하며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한 해 중 낮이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길다는 동지를 맞아 취약계층 어르신들의 건강을 기원하기 위하여 동지 팥죽을 전달하였습니다. 동짓날 홀로 시간을 보낼 어르신들이 조금이나마 몸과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전달하였으며 어르신들이 맛있는 팥죽을 든든하게 드시고 건강하게 겨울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공익형 일자리와 시장형 일자리 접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무는 주 이, 삼 회로 일일 근무시간 세 시간 이상이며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이며 신청 가능합니다. 다양한 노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어르신들이 지속적인 사회 참여 활동을 지원함으로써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영위하시고 큰 보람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어르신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올 한 해 저희 YIStv 뉴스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용인시 처인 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실내에서는 마스크 착용, 손소독과 같은 방역 수칙을 준수하여 주세요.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